배우 정동하 씨는 십이 세기 프랑스 노트르담 성당을 배경으로 진실어린 에스메랄다와 그녀의 사랑한 가족, 소녀들의 슬픈 운명을 다룬 뮤지컬 노트르담 드 파리에서 극을 이끌어가는 해설가인 그랑 구아르 역을 맡아 폭발적인 가창력과 기대 이상의 연기력을 선보이며 뮤지컬 배우로서 입지를 다졌습니다. 수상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잠시만요. 네, 축하드리고요. 바로 이어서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여자 신인상이죠. 이천십사 대구국제 뮤지컬 페스티벌 올해 뮤지컬 부문 여우 신인상 축하합니다. 몬테크리스토의 정재은.
뮤지컬계 떠오르는 톱배우로 주목받고 있는 신예 정재은 씨는 사랑과 배신 그리고 복수를 그린 뮤지컬 몬테크리스토에서 여주인공 메르세데스 역을 맡아 사랑스러운 소녀부터 한 남자의 아내 그리고 아기를 둔 엄마까지 세월을 뛰어넘는 깊이 있고 섬세한 연기와 뛰어난 가창력으로 관객과 평단에게 큰 호평을 받았습니다. 수상을 축하드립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네, 오늘 이렇게 함께하는 것만으로도, 이 자리에 함께하는 것만으로도 너무나 큰 영광인데 이렇게 너무 소중한 상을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어, 노트르담 드 파리 함께했던 많은 배우분들 그리고 댄서분들, 스태프분들 모든 분들께 이 영광을 돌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어, 아, 이렇게 상을 받는 게 거의 처음이라 되게 어색하네요. <laughs> 네, 더 열심히 하라고 주신 상으로 생각하고 앞으로도 더욱더 열심히 하는 배우 정동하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대구 어, 수성구 지산동 <laughs> 범물동 청덕교회 출신 정재은입니다. <laughs> 어, <clears throat> 우선 이 영광을 <laughs> 하나님 아버지께 돌리고 싶고요. 어, 이 자리에 오게 함께 애써주신 폴라리스 이규태 회장님, 이종명 대표님, 원종진 팀장님, 황운희 매니저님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이 상을 받게 해주신 몬테크리스토 배우분들, 어, 스태프분들 너무 감사드립니다. 대구가 집이라서요. <laughs> 마치 집에서 더 열심히 하라고 주시는 상 같은 마음에 언제나 어딘가에서 열심히 즐겁게 뛰고 있는 그런 배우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정말 이렇게 뮤지컬계에서 주목해야 할 배우로 꼽히는 두 분입니다. 다시 한번 정재은 씨, 다시 한번 수상을 축하드리겠습니다. 박수 한번 주십시오.
정말 앞으로의 행보가 그리고 굉장히 궁금한.